할렐루야. 영광의 박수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우리 성가대 찬양대로 우리의 걸음이 언약의 여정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걸음을 이제까지 인도해 오셨고 지금도 인도하고 계십니다. 지난 주일날 우리 예배를 통해서 세 가지를 회복하라고 말씀 주셨죠. 복음을 회복하고 또 교회를 회복하고 또 현장을 회복하라 말씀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예배 한 번 드렸는데 모든 게 다 회복된다는 거에 증인으로 서라, 이렇게 언약 주셨잖아요. 오늘 예배 드리는 가운데 그 언약 성취의 주인공으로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20장에 우리 말씀을 가지고 언약이 이끄는 여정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언약의 여정은 여정이지 언약이 이끄는 여정은 무엇이냐? 조금 의미가 다른데요. 언약의 여정은 여정이지만 누가 이끄시는지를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트라우마라는 말 아십니까? 제가 어렸을 때 물에 한번 빠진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때 이후로 물에만 들어가면 덜덜 떨려요. 그래서 수영을 제가 못했습니다. 언제까지 못했냐면 제가 대학교 3학년, 군대 갔다 오고 대학교 3학년 때까지 물에 뜨지도 못하고 수영도 전혀 못했어요. 근데 이래서는 도저히 안 되겠다 이래가지고 제가 다니던 대학에 그 수영장이 있었거든요. 거기 가서 이제 수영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배우고 나니까 이제 처음에 배울 때는 그렇잖아요. 저는 복학생이고 가보니까 그 후배들 정말 많아요. 그러니까 후배들하고 같이 이렇게 웃통 벗고 빤스만 입고 머리 쓰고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되게 쪽팔리더라고요, 사실. 근데 나중에 배우고 나니까 이제 뜨고 앞으로 헤엄치는 거 가고 너무 참 좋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트라우마가 극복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 아직도 저는 물을 그렇게 막 즐겨 하진 않습니다. 옛날에 그 트라우마가 있었던 것 같아요. 유 목사님도 수영 못 하시잖아요, 그죠? 근데 그 트라우마라는 것이 우리 안에 이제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바울에게 트라우마가 있었겠나, 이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서 바울의 트라우마가 무엇일까? 오늘 이 유두고가 추락사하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여러분, 여기가 어딘 줄 아십니까?
여기 자세히 읽어보면, 앞뒤로 읽어보면 여기가 바로 드로아입니다. 드로아가 어떤 장소인지 여러분 유명해서 잘 아시죠? 바울이 2차 여행 때 중요한 전환점이 됐던 장소가 바로 이 드로아입니다. 유럽 선교를 시작하는 그 시작점이 된 게 바로 응답의 장소가 드로아였죠. 그런데 응답의 장소였기도 했지만 가장 어떤 면에서는 힘들었던 뭔가 이 트라우마 같은 그런 장소가 되지 않았겠나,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아시아에 복음을 전하려고 했는데 문이 막혔거든요. 그리고 비두니아라는 지역으로 또 가려고 그랬는데 예수의 영이 허락을 안 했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리로도 가지도 못하고 저리로도 가지도 못하는 이제 그런 상황이 생긴 거죠. 바울에게 뭐가 제일 두려웠겠나 그런 생각을 해봤는데요. 바울이 많이 돌도 맞고 핍박도 많이 당했잖아요. 그게 두려웠겠는가 생각을 해보니까 그건 별로 안 두려웠을 것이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원래 본인이 그걸 옛날에 했잖아요. 그러니까 바울이 또 돌 맞아 죽고 나서도 죽은 것처럼 됐는데 다시 성에 들어가서 복음 전하는 그런 장면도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보면 그런 건 별로 안 두려워했는 것 같아요. 오히려 그런 핍박하는 사람들 불쌍하게 생각한 것 같아요. 근데 바울이 진짜로 두려워했던 게 무엇일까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의 인도를 못 받을까 봐, 그게 아마 두려웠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잖아요. 바울이 중요한 순간에는 금식하면서 기도했습니다. 성령 인도 받으려고. 한 예로 사도행전 17장에 바울이 아덴에 가보니까 우상이 너무 가득해가지고 마음에 격분했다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회당, 장터 이런 데 가가지고 철학자들하고 논쟁을 했어요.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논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법정까지 가가지고 쟁론을 하다가 바울이 가졌던 자기 모든 지식을 총동원해가지고 막 이렇게 이제 복음을 전한 거죠. 한마디로 설득을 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결과적으로는 영접하는 사람 몇 명 있었고 아무 시스템도 못 세우고 나온 유일한 장소가 바로 이 아덴이거든요. 그래서 바울이 나중에 고린도로 넘어가고 나서 고린도에 보내는 편지를 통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하지 않겠다. 그러면서 그리스도와 십자가 못 박히신 것 외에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했다고 말합니다. 논쟁하거나 설득하지 않겠다는 말이죠, 더 이상. 그 말은 본인이 그때 하나님의 인도를 잘 못 받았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바울이 처음 드로아에 갔는데 아시아에 복음을 전하려고 했는데 성령이 막았다 그랬죠. 비두니아로 갈랬는데 또 막혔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도 저렇게도 못하는 상황이 생겼잖아요. 그래서 소아시아, 원래 바울이 전도하려고 했던 그 소아시아 지역을 선교를 포기하고 유럽으로 건너가는 중대한 결정을 내린 게 바로 이 드로아입니다. 본인이 내린 건 아니죠. 하나님이 보여주셨잖아요. 성령의 인도 속에서 그걸 결정하게 됐습니다. 그렇지만 생각을 해보세요. 그 인도가 보이기 전까지 얼마나 답답했겠습니까? 우리 선교사님들이 목숨 걸고 선교하러 나가시잖아요. 근데 선교 문이 막 막히고 선교가 막 중단된다 이러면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과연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있는가? 그런 불신앙의 마음도 분명히 들었을 겁니다. 우리가 큰 일을 겪고 나면 결과적으로는 하나님이 응답하셨고 하나님의 인도를 보게 되죠. 근데 우리가 그 큰 일이 다시 오라고 간절히 기다리진 않잖아요. 그렇잖아요. 옛날에 여러분 그런 경험들 다 있으시죠? 아주 큰 일이 있었는데 그때 하나님의 인도로 하나님의 큰 역사를 봤다. 그렇지만은 또 똑같은 일이 일어나기를 막 원하는 건 아니잖아요. 아마 바울에게도 그런 장소가 아니었겠나 생각이 듭니다. 오늘 본문에 바울이 또 드로아를 방문했습니다. 드로아를 떠나기 전날 밤에 밤새도록 메시지를 나눴다 했어요. 거기에 유두고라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서 메시지를 듣는데 졸다가 3층에서 떨어져 가지고 일으켜보니 죽었는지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10절에 보니까 내려가서 사람들에게 말하죠. 떠들지 마라. 그에게 생명이 있다. 우리가 교회 안에 조금만 문제 생기면 아니면 또 생길 것 같으면 막 떠들잖아요. 우리가 뒤에서 오만 말 다 합니다. 오늘 바울이 말하죠. 떠들지 마라. 정말 우리가 떠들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에 기록된 대로 한다면 이 청년은 죽었다가 살아난 거거든요. 그러니까 12절에 12절에 보니까 사람들이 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가서 뭐라고 했죠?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 했습니다. 우리는 늘 문제 생기면 그 문제 해결 때문에 막 매달리잖아요. 그래서 문제 해결되면 막 기뻐하고 할렐루야 그러고 하나님 응답하셨다 하고 적지 않게 위로를 받지 않습니까? 이게 우리 신앙 수준입니다. 만약에 여러분 유두고가 그 자리에서 안 살아나고 죽었으면 어떻게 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유두고가 만약 죽었다면 드로아에 모여있던 그 교회가 어떻게 됐을까요?
적지 않게 위로를 안 받고 적지 않게 충격을 받았겠죠. 문제 해결되면 감사합니다 하는데 문제 해결 안 되면 어떻게 하나님이 나한테 이럴 수 있냐? 왜 하필이면 나한테 그러시냐? 아니면 교회가 어떻게 그럴 수 있냐? 이런 얘기 하잖아요, 우리가. 이게 우리 수준입니다. 만약에 여러분 유두고가 죽었으면 그건 무슨 죽음입니까? 개죽음입니까? 죽었으면 죽기 전까지, 죽기 전 순간까지 말씀 듣다가 죽었으니까 순교잖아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순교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거기에다가 대고 막 입을 대는 거예요. 뒤에서 막 떠듭니다. 이제 우리 신앙 수준을 조금 업그레이드 할 때가 됐다. 이러니까 바울에게는 드로아라는 이 동네가 기념비적인 장소였지만 동시에 뭔가 좀 일이 많았던 그런 장소였습니다. 그렇지만 그랬던 만큼 바울에게 언약의 여정의 의미가 있는 장소예요. 여기서 우리가 하나님 언약을 찾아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바울의 언약의 여정을 보죠. 바울의 언약의 여정. 먼저 바울의 언약의 여정은 사도행전 9장에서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이방인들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에게 그리스도를 전하기 위한 택한 그릇이다, 이런 언약을 바울이 받았잖아요. 그리고 그 언약에 걸맞게 사도행전 13장에 보니까 선교사로 파송되는 여정을 가게 됩니다. 1차 선교여행을 떠난 거죠. 그리고 2차 전도를 거치면서 처음 드로아에 갔습니다. 거기서 유럽 선교를 시작하는 여정을 가게 되죠. 거기서 만나게 된 인물들이 여러 인물들이 있는데요. 사도행전 18장에 보니까 바울이 눈을 감아도 생각나는 중직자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를 거기서 만나게 됩니다. 비로소 바울이 로마 복음화의 언약을 붙잡게 되죠. 사도행전 9장 15절에 처음 언약, 이방인을 위해 택한 나의 그릇이다. 이 언약이 여정의 여정을 거쳐서 로마 복음화 언약까지 가게 된 겁니다. 제가 서론에 말씀드렸듯이 바울에게는 드로아라는 장소가 좀 특별한 장소였습니다. 근데 처음에 바울이 드로아를 방문했을 때와 나중에 다시 드로아를 방문했을 때는 좀 차이가 있어요. 유럽 땅을 밟기 전에 드로아에서는 로마 복음화라는 그 언약이 아직 없었습니다. 그 후로 2, 3차 선교여행을 거쳐서 오늘 본문에 다시 드로아에 왔을 때는 바울의 가슴 속에 로마라는 절대 언약이 딱 붙잡혀 있었어요. 그래서 그 발걸음이 뭐였죠? 예루살렘에 갔다가 이제 로마로 가려는 그 발걸음이었습니다.
우리 인생 여정도 마찬가지죠. 내가 언약 잡고 시작했는데 믿음으로 도전했는데 문이 다 막혀버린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내가 세계복음을 위해서 사업하겠다고 하는데 왜 이렇게 거래처 문이 막힙니까? 내가 8번째 렘넌트로 3서밋으로 서고 싶은데 우리 렘넌트들이 왜 이렇게 내 학업은 개판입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우리 가정을 놓고 내가 이렇게 기도하는데 왜 아직 우리 남편은 저 모양이고 우리 자녀들은 아직까지 못 알아듣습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선교를 포기해야 되는데 어떻게 할 수 없는 그 바울의 심정처럼 우리도 얼마든지 그럴 수 있단 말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절대 언약을 준비해 놓고 유럽에서 바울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전도자를 위해서라면 생명도 내놓을 수 있는 동역자들과의 만남, 또 목숨을 걸어도 아깝지 않은 바울의 나의 것 나의 현장, 바울의 CVDIP, 바로 로마 복음화가 거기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우리 인생이 지금 어디쯤에 있습니까? 드로아 가기 전입니까? 아니면 유럽 땅에 들어갔습니까? 아니면 두 번째 드로아 방문 중입니까? 어디에 있든 간에 우리의 여정은 지금도 진행되고 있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해야 돼요. 여정에는 시간표가 있고 특히 이정표가 있습니다. 드로아도 있고 고린도도 있고 브리스길라 아굴라 만남의 축복도 있고 오늘 유두고가 추락하는 이런 큰 일도 있는 거죠. 불신앙의 소리도 들린다는 말이죠. 그러나 우리의 언약은 계속 진행되고 있다. 그 언약은 어디까지 간다고요? 로마 복음화로 발전되고 이게 후대에게 전달돼서 세계 복음화까지 간다. 그래서 이 언약의 여정을 여러분 걸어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두 번째로 이 언약의 여정은 어떻게 보면 내가 가는 것 같은데 여러분 그게 아니라 내가 가는 게 아니라 언약이 나를 이끌어 간다. 이걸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오늘 제목이 언약이 이끄는 여정이지 않습니까? 그 주체는 내가 아니라 누굽니까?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의 언약입니다. 그게 주체란 말이에요. 그래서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갔다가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이렇게 고백했는데 바울은 예루살렘에 가면 엄청난 고난이 있을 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갔어요.
그래서 사도행전 20장 22절에 보니까 나는 성령에 매여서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지 모른다. 그 말은 진짜 모른다는 말이 아니고 엄청난 일들이 있을 거라고 알고 있다 이 말입니다. 성령께서 결박과 환난이 기다린다고 말씀하신다. 그러면서 24절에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복음을 증언한 일을 마치려 하매 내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때 고백한 거예요. 왜죠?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나님 주신 그 언약이 바울을 이끌었기 때문입니다. 드디어 예루살렘에 왔어요. 바울이 공회 앞에서 설교를 하니까 군중들이 바울에게 달려들었습니다. 군인들은 바울이 찢겨 죽을까 봐 뺏어왔어요. 그 와중에 바로 그 다음에 하나님이 사도행전 23장 11절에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담대하라, 네가 지금 여기 예루살렘이죠. 예루살렘에서 증거한 것 같이 똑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게 될 것이다. 두 번째 바울에게 로마 언약을 심어주십니다. 바울이 담대했던 이유가 뭐라고요? 바울이 언약을 붙잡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이 바울을 붙잡아 이끌었기 때문에 담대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에게 그런 언약이 있습니까? 내가 생을 걸 만한 그런 언약, 인생의 언약이 있냐 이 말이죠. 그게 있다면 내 옆에 천만인이 넘어져도 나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내가 이게 없으면 이 사람이 저 말하면 저건 것 같고 저 사람이 저 말하면 그건 것 같고 오락가락 왔다 갔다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나 이게 있다면 누가 뭘 해도 안 흘린다니까요. 하나님이 로마로 가는 풍랑 가운데서 또 언약을 확인해 주시죠. 바울에게. 사도행전 27장 24절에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어려운 순간마다 하나님이 재차 확인해 주십니다. 반복하시는 거죠. 우리가 왜 복음을 반복합니까? 왜 언약을 자꾸 같은 언약을 계속 이야기하죠? 하나님이 반복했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반복하는 겁니다. 여러분, 죽을 때까지 복음을 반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언약 있는 사람이 언약의 여정을 갈 수 있습니다. 또 언약의 여정은 내가 가는 게 아니라 그 언약이 나를 이끄는 겁니다. 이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세요. 그러면 도대체 무슨 언약을 잡아야 됩니까?
구약의 희년은 모든 빚까지 탕감받고 모든 노예까지 다 풀어주는 새로 시작하라는 해라고 했잖아요. 우리 지난 50주년 강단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지난 50주년 주일을 통해서 이미 우리에게 언약을 다 쏟아부어 주셨어요. 이미 다 언약을 들었는데 이제 우리가 붙잡는 것만 남았습니다. 2020년은 하나 RUTC의 원년이다 말씀 언약을 선포해 주셨죠. 목사님께서 치유운동, 후대운동, 237 운동 그거 하자고 말씀 주셨습니다. 치유운동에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아무도 해결 못하는 이 질병, 이 시대의 질병 치유하는 교회 치유 시스템 만들자. 전도운동을 통해서 현장을 치유해라. 또 이제 우리 하나교회뿐만 아니라 대구 경북 RUTC가 돼서 대구 경북의 모든 렘넌트들이 와서 전도 선교 훈련받는 센터가 되라. 언약의 말씀을 주셨다니까요. 말씀을 붙잡으면 됩니다. 후대 운동 본격적으로 하는 교회를 만들어라. 두 번째 주셨죠. 렘넌트는 기성세대, 교회, 세상 문화까지 살리는 그 사람으로 서라 말씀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일제 또 방과 후 우리 하나 Remnant Summit School 통해서 대학과 사회로 Remnant Summit들을 파송해라. 로마서 16장, 히브리서 11장 인물 같은 인물들 키워내서 파송해라 말씀 주셨죠. 그리고 세 번째 237 운동입니다. 치유 후대 운동을 통해서 이미 주신 그리스도의 깃발을 237 나라에 꽂아라. 30군데 나라에 단독 선교사를 파송해라. 그러려면 차세대 선교사 6명으로는 택도 없다. 언약 주셨습니다. 그러면 잡아야 돼요, 우리가. TCK와 다민족 제자들 이렇게 세워라. 그리고 또 중요한 메시지를 언약을 주셨는데요. 모든 성도들은 은퇴하면 평신도 전문 선교사로 나가라 말씀 주셨습니다. 교회는 누가 지키죠? 여러분 다 가셔도 교회 제가 지키겠습니다. 여러분 평신도 선교사로 나가세요. 하나님 앞에서 남은 인생을 하나님께 완전히 던지는 거죠. 얼마나 멋있습니까? 한 가정이 한 나라를 품고 기도해라. 이 언약을 주셨다니까요. 무슨 언약 잡아야 됩니까? 다 주셨는데. 이게 하나 RUTC 원년에 선포된 언약이에요.
여러분, 미래를 결정짓는 게 뭔지 아십니까? 미래를 결정짓는 거는 트렌드가 아니고요, 선포된 언약입니다. 여러분, 우리 미래에 두고 보세요. 어떻게 되는지. 이 말하고 저 말하고 사람들이 오만 소리 다 하잖아요. 그런데 더도 말고 덜도 말고 강단에서 딱 선포된 언약 그대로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 그 언약 붙잡으시면 돼요. 예수님이 헤롯 성전을 보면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허물어라 했잖아요. 허물어라 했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이 세 가지가 없었기 때문에. 만약에 우리가 눈치 보고 상황 보고 계산한다고 이거 안 한다, 그러면 예수님이 우리 하나교회 오실 거예요. 하나교회 건물 허물어라, 그렇게 얘기하실 겁니다. 사단은 바리새인의 건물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했습니다. 사단이 두려워하는 건 뭐죠? 그리스도를 두려워하고 이 복음 가진 교회를 두려워합니다. 그럼 우리가 사단이 두려워하는 것을 해야죠. 지금 전 세계 교회 중에 이거 세 개 하는 교회가 아직 없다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거 하는 교회를 찾으려고, 축복하려고 찾고 계신데요. 그럼 누가 해야 되겠습니까? 양보할 게 있죠, 여러분. 세상 거는 다 양보하면 됩니다. 그러나 복음은 양보하면 안 되거든요. 절대로 양보하면 안 되겠습니다. 우리 하나교회 온 중직자, 또 우리 온 성도들이 이 세 가지를 전 세계에서 제일 먼저 하는 축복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이 일을 하는데 많은 사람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했습니다. 지난 50주년 예배를 통해서 오후에 또 메시지 받았죠. 원조 시대에 아브라함 같은 사람 4명, 그 4명으로 하셨다. 또 회복 시대에 모세 포함해서 몇 명이죠? 7명. 10명도 안 됩니다. 성취 시대에 다윗 포함 4명, 또 정복 시대에 엘리야 포함 5명, 다니엘 포함 5명입니다. 시대마다 여러분 손가락에 꼽히는 숫자로 하나님이 그 일을 하셨다니까요. 완성시대에 초대교회 30명 중직자로 하셨습니다. 지금 여기 우리 앉아있는 몇 명입니까? 30명보다 훨씬 많잖아요. 우리가 언약 잡으면 하나님이 하시거든요. 이 시대에 지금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뭐 4명, 5명, 7명, 30명 그랬는데 이 시대에 과연 몇 명이 필요할까요? 저는 양심적으로 진짜 복음 언약 붙잡은, 전도 선교 언약 붙잡은 우리 Remnant 한 명 일어나면 된다고 확신합니다. 여러분, 그런 Remnant 키워내야 돼요. 그런 로마서 16장, 히브리 11장 같은 인물들을 키워내야 됩니다. 이게 우리가 할 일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우리가 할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이면 계약을 찾으세요. 저는 있습니다. 저는 제가 어디에 있든지, 뭐 한국에 있든지 해외에 있든지 저는 제가 하나님 앞에서 이면 계약으로 받은 게 있어요. 저는 그걸 계속 할 겁니다. 여러분 찾으시기 바랍니다. 언약의 제자로 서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우리 담임 목사님 위해서 완전히 내 인생을 바치겠다. 그걸 보고 비밀 결사대라고 합니다. 그리고 내가 Remnant 키우는 이 일에 내 돈, 내 시간, 내 마음, 내 몸 다 바치겠다. 그걸 보고 Remnant ministry라 합니다. 여러분, 한 개는 하셔야 됩니다. 이 중에서 전 세계 교회 문 닫고 있는데 237 나라의 교회 세우는 증인 되겠다. 뭐죠? Holy Mason입니다. 이 세 개 중에 여러분 한 개는 하시라는 거예요. 세 개 다 하면 제일 좋은데 셋 중에 하나는 여러분 하시기 바랍니다. 나한테 맞는 게 뭐지? 찾아서 여러분 붙잡으세요. 오늘 하나님 앞 또 후대 앞에서 여러분의 이면 계약 찾아야 됩니다. 우리가 언약의 여정 얘기하는데 우리가 은근히 그런 생각하잖아요. 능력 있는 사람이 할 수 있다. 똑똑한 사람들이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능력 있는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전 세계에서 제일 돈 많은 사람? 아니면 전 세계에서 UFC 챔피언이 제일 힘이 좋습니까? 누가 제일 능력 있죠? 아무리 여러분 능력 있는 사람도 하나님 모르면 하나님 주신 언약 못 붙잡습니다. 그럼 누가 제일 능력 있냐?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은 사람이 제일 능력이 있어요. 왜? 하나님이 하시니까요. 여러분, 언약 붙잡은 자로 가장 능력 있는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언약, 내가 가는 언약의 여정 말고요, 언약이 나를 이끌어가는 여정, 그 여정을 걸어가야 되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나에게 언약이 있다면 무슨 일이 있어도 괜찮아요. 그 언약이 나를 이끌 것이고 또 그 언약은 반드시 성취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언약이 이끄는 언약의 여정을 걸어가는 우리 모든 하나교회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부족하지만 복음 가진 교회, 전도 선교만 하는 교회로 우리를 불러주셔서 언약의 대열, 빛의 대열에 서게 하시고 이 언약의 여정을 함께 걸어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가 붙잡는 언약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언약, 하나님의 언약이 이끄시는 여정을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